안녕하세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확진자가 계속 발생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정부에서는 지난 십이일 전국 교회를 대상으로 핵심 방역 수칙을 준수하도록 의무를 부과하였습니다. 우리 교회는 이미 일곱 가지의 예방수칙을 준수하는 등 코로나 확산 방지에 앞장서 왔습니다. 이제 칠월 십구일부터 큐알코드 사용이 시작되는데요. 오늘은 큐알코드를 사용하여 현장 예배에 출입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안내요원과 밝게 인사한 후 문자 메시지로 보내드린 큐알코드를 준비합니다. 스마트폰 사용이 어려우신 분들은 명찰을 준비해드립니다. 미리 준비한 휴대폰이나 명찰의 큐알코드로 출입을 체크합니다. 앞사람과 거리를 유지하며 바닥에 표시된 선에서 기다립니다. 체온 측정 카메라 앞에 서서 체온을 측정합니다. 휴대폰을 주머니에 넣고 손 소독제를 사용하여 손을 소독합니다. 대예배실 의자에 표시된 예배좌석에 앉아 은혜로운 예배를 드립니다. 이렇게 여섯 가지의 절차를 잘 지켜주셔서 함께 모여드리는 예배가 안전하고 은혜로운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